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 부산과 서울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는 장마 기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부산과 서울 모두 불량주로 속에서 경주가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선행마든 추입마든 외곽 쪽의 게이트를 받은 마필들이 조금 더 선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아무래도 펜스 쪽에 가까운 앞 게이트를 받은 마필들이 출발에 유리한 거는 맞지만 비가 오는 주로 속에서는 펜스 쪽으로 모래가 쓸려 내려가기 때문에 외곽에서 나오는 마필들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경주들의 흐름 잘 파악해서 이번 주도 좋은 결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구일 금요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루키 이 세 말들이 출전하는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는 마필들이 더 눈에 띄는데요. 우선은 육 번 게이트에 자리 잡고 있는 아리온 태양 있습니다. 아리온 태양 이 세 마필인데도 불구하고 마체가 굉장히 큰 편이면서 체중도 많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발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직전에 있었던 경주에서도 선행에 나서면서 끝까지 버텨내는 걸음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쉽게 이 착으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에서는 편한 선행에 나서면서 끝걸음에 조금 더 탄력적인 모습으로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바로 옆 게이트 오 번 게이트에 즐거운 동행 있습니다. 즐거운 동행 직전에 있었던 천 미터 데뷔전에서는 그렇게 빠른 출발은 보이지 못했지만 끝걸음에 유난히 좋은 모습을 보였었던 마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요 두 마필을 주력으로 데려갈 예정입니다. 삼복승시까지 노린다면 이 번 게이트에 있는 소드윙 그리고 팔 번 게이트에 있는 플라잉 챔피언까지 보고 있는 일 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선행마들이 유난히 많은 그런 이번 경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마필들이 먼저 선두권에 나서는지가 또 관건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직전 경주가 조금 많이 불리했다라고 보고 있는 육 번 게이트에 있는 런투킨이 있는데요. 런투킨은 직전 경주도 선행마가 굉장히 많은 편성을 만났었습니다. 그러면서 연신 외곽을 넓게 돌았었던 그런 직전 경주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선 주로를 진입하고 나서도 지치지 않는 체력을 보여주면서 삼 착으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 착으로 마무리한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잘 뛰었고 선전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경주에서도 선행을 가면서 끝걸음까지 잘 채워져 있는 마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잘 버텨낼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부터 걸음에 좀 변화를 보이고 있는 삼 번 게이트에 있는 백투더레이디 있습니다. 백투더레이디 직전 경주 때 선행에 나서면서 발주가 굉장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 마필 뒷심은 원래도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을 보였고 발주가 조금 아쉬웠었는데 직전부터는 발주까지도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게이트 잘 받았고 앞선 좀 수월하게 잘 잡고 갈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번 경주가 데뷔전인 마필인데요. 오 번 게이트에 후이즈 넥스트 있습니다. 후이즈 넥스트 직전에 있었던 주행심사 영상을 보면 앞선에서 흐름을 너무너무 잘 끌고 가면서 특별한 추진 없이도 전혀 느려지지 않는 그런 주폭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 눈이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마필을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어쨌든 데뷔전이기 때문에 말의 컨디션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되고요. 아직까지 모래에 대한 그 반응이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후착으로 받쳐서 데려갈 그런 경주다라고 보고 있는 이 경주입니다. 부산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에 암말들이 출전하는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출전하는 암말들 전반적으로 하위권에서 주행하면서 직선주로를 진입하고 나서도 전혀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었던 말들이 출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말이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편성인 삼 경주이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번 경주는 그냥 패스해서 넘어가시거나 아니면은 조금은 약하게 배팅을 해서 갖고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번 경주에서 제가 보고 있는 마필 우선 오 번 게이트에 있는 스테로패스 있습니다. 스테로패스 이십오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마필도 앞선 굉장히 잘 따라가면서 뒷심까지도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칠 번 게이트에 있는 은성여왕 있습니다. 은성여왕도 삼십육 주의 텀을 두고 출전을 합니다. 이 마필도 출발 굉장히 고른 모습으로 많이 성장된 모습을 보이면서 끝걸음까지도 굉장히 많이 채워져서 이번 경주 복귀전을 치르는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번 게이트에 있는 위라이크머니 있습니다. 위라이크머니 제가 말씀드렸던 마필들 중에서 그나마 정상주기를 갖고 있는 마필인데요. 이 마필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는 외곽을 돌면서 조금은 불리한 전개를 펼쳤었지만 이번 경주에서는 그래도 계속해서 뒷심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유일한 마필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그래도 좋은 순위권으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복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마필은 육 번 게이트에 있는 다이아메이트 있습니다. 다이아메이트 하위권에서 주행을 하지만 항상 외곽에서 날라오는 추입력을 보여줍니다. 이전의 경주들을 봤을 때는 앞선이랑의 거리를 좁히기가 굉장히 많이 힘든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경주 편성에서는 그래도 한 번 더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육 번에 있는 다이아메이트는 삼복승식에 받쳐서 복병으로 데려갈 마필로 보고 있는 삼 경주입니다. 부산 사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굉장히 혼전인 사 경주인데요. 우선은 정상주기 이상의 텀을 두고 출전을 하면서 승급전 준비해서 나오는 세 마필 있습니다. 요 세 마필 중에서는 한 마필만 당일 컨디션 체크 후에 데려갈지 말지 결정을 할 예정이고요. 이번 경주가 선행 또는 선입 전개를 펼치고 있었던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띄는 마필은 사 번 게이트에 있는 천하사랑인데요. 천하사랑은 선출입이 자유로운 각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편성을 만나던 기본 이상은 하고 있었던 마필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도 순발력과 끈기, 끈기 잘 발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칠 번 게이트에 있는 광야의 함성이 있습니다. 광야의 함성 잘 따라가면서 뒷심까지도 잘 갖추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사실 천삼백 미터 경주에서는 계속 사착하는 아쉬움을 남기고 있었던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천삼백 미터도 잘 뛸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계속해서 뒷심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단축되는 속도감을 보여주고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도 막판 탄력 잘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십 번 게이트에 있는 원더풀 비더, 십일 번 게이트에 있는 서기오름까지 보고 있는 사 경주입니다. 부산 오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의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편성표만 봤을 때는 사실 인기마들의 접전 경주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들여다보니 어디 하나 믿음직스러운 인기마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결정할 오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 마필들의 구도를 보자면 일 번 게이트에 있는 오아시스 레드 있습니다. 오아시스 레드 직전 경주 굉장히 여유롭게 우승을 하면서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르게 됩니다. 근데 천팔백 미터로 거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도 잘 버텨낼 수 있을지 그 부분이 의문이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되는 마필이고요. 사 번 게이트에 있는 영광의 클래스 있습니다. 영광의 클래스는 직선주로를 진입을 하고 나서 굉장히 강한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연속 입상하는 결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마필 걸음만 보면 사실 믿음직스럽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부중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다른 마필들보다 적어도 삼, 사 킬로그램 이상의 부중이 늘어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의 능력적인 부분들은 인정을 하지만 마지막까지 버텨낼 수 있는 이 끝걸음이 좀 불리한 조건을 갖고 출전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에 고민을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칠 번의 테이아 있습니다. 테이아는 앞선에서 흐름을 굉장히 잘 끌고 가면서 좋은 지구력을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근데 계속해서 비소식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마필 선행 가면서 펜스 쪽으로 붙어서 간다면 모래가 쓸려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현장 상황이 말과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판단에 당일 현장의 흐름을 좀 많이 반영을 해서 데려가야 되는 마필로 보고 있는 오경주입니다. 오경주는 현장에서 좋은 판단, 정확한 판단 잘 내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산 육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출전하는 마필들 전반적으로 실력은 비슷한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고요. 아홉 마필이 출전하는 단출한 구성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선 팔 번 게이트에 있는 버디버디 있습니다. 버디버디는 앞선 굉장히 잘 따라가다가 직선주로를 진입을 하고 나서는 점점 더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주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처럼 이렇게 단출한 구성에서는 더 경쟁력 있는 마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번 게이트에는 가속제일 있습니다. 가속제일은 직전 경주 정말 많이 깜짝 놀랐었던 마필이죠. 이 마필은 발주가 매번 불안해서 진짜 심장을 졸이게 하는 그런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도 게이트 문이 열렸는데도 출발을 안 합니다. 그러면서 앞서 나가는 마필들이랑 굉장히 큰 격차를 이렇게 띄어내면서 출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어, 나름대로의 순발력을 잘 발휘하면서 직선주로를 진입을 하고 나서는 진짜 마지막에 남아있는 그 체력을 쏟아내면서 삼 착으로 마무리를 했었죠. 이 마필은 뛴 걸음만 보면 또 놓고 가기가 참 애매하다라고 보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도 삼복승식에는 꼭 받쳐가야 되는 마필로 보고 있고요. 추가로는 구 번에 있는 더 베스트 에버까지 데려갈 육 경주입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삼 등급 연령 오픈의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계속해서 천팔백 미터 경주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 앞경주들의 흐름 또 정확하게 잘 반영을 할 예정이고요. 이번 경주 출전하는 마필들 성적에 조금은 기복을 보이고 있는 듯 보이지만 그래도 굉장히 쟁쟁한 실력마들이 출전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육 번에 있는 글로벌 태양 있습니다. 글로벌 태양 직전에 있었던 대상 경주에서 워낙에 이 번이 컸던 편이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기대에 못 미치는 경주력을 보여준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편성에서는 불안한 인기마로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말의 컨디션이나 훈련 상태 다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당일에 예시장에서의 컨디션 한 번만 더 체크를 하고 충마로 데려갈 예정이고요. 후착으로는 오 번에 있는 금화휴지트 그리고 십일 번에 있는 라이트 스토리까지 보고 있는 칠 경주입니다. 부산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부산 팔 경주 이 등급 말들이 출전하는 연령 오픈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능력마들이 대거 출전하는 마지막 경주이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까지도 혼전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마-, 어, 팔 경주인데요. 우선 이번 경주에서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 마필은 일 번 게이트에 있는 카르페 바벨, 그리고 삼 번 게이트에 있는 최고의 꿈, 오 번 게이트에 있는 월드 레전드, 이렇게 세 마필이 아무래도 계속해서 보여준 걸음이 있고 계속해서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 마필들인데요. 요 마필들이 선전할 가능성도 당연히 있지만 이번 경주는 이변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따라가다가 추임마들이 조금 더 선전을 하게 된다면 칠 번 게이트에 있는 노던비드, 십일 번 게이트에 있는 운주 히어로, 마지막으로는 팔 번 게이트에 있는 골든, 요렇게 세 마필이 조금 더 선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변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마지막 경주이고요. 마지막 경주까지도 현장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부산 경마 편성 자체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지난주도 어, 굉장히 부진했던 마필들이 대거 출전을 하면서 급격하게 성장세를 보이고 있었던 마필들이 선전을 했죠. 그러면서 고배당이 터지는 그런 경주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번 주도 편성 자체가, 전개 자체가 어, 참 많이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는 금요일입니다. 계속해서 주중에 비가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불량주로 속에서 또 말들이 뛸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지난주보다도 더 탄탄하게 잘 준비를 해왔고요. 지난주에 냈었던 고배당 이번 주에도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도 저와 함께 해주시는 우리 경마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도 잘 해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